토푸리아가 올리베이라 그냥 묵사발 낼 겁니다. UFC 삼일칠 라이트급 타이틀전, 무패의 신성 일리아 토푸리아 vs 전설의 서브미션 마스터 찰스 올리베이라. 하지만 말이죠, 이번 경기는 애초에 게임이 안 됩니다. 무패 괴물 토푸리아 십육 전 십육 승, 케이오와 서브미션 포함 피니시율 무려 팔십칠 퍼센트. 일 라운드에 경기 끝낸 게 아홉 번. 심지어 볼카노프스키, 할로웨이까지 다 때려 눕혔습니다. 피지컬, 타격, 그라운드 뭐 하나 빠지는 게 없어요. 말 그대로 완전체. 한편 올리베이라 헝가는요? 물론 전에는 강했죠. UFC 최다 서브미션 기록 보유. 하지만 지금은 내구력 하락, 타격 허용 증가, takedown도 예전 같지 않아요. 그리고 지금 상대는 유에프씨가 밀고 있는 초신성 일리아 토푸리아입니다. 라스베이거스 배당 토푸리아 마이너스 사백칠십오, 그리고 올리베이라 플러스 삼백사십. 북메이커들도 올리베이라는 잽도 안 된다라는 거죠. 솔직히 말해서 일, 이 라운드 안에 토푸리아가 케이오 또는 티케이오로 피니시 낼 가능성 무지무지하게 높습니다. 그래도 올리베이라 한방 서브미션 있잖아. 그건 그냥 언더독 희망 회로일 뿐. 이번 경기 토푸리아가 라이트급 새 시대 엽니다. 올리베이라는 그냥 제물입니다. 여러분 생각은 어떠세요? 혹시라도 올리베이라가 이긴다 싶으면 댓글로 이유 시원하게 박아주세요. 구독, 좋아요도 잊지 마시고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